1999년도에 이윤호 목사님이 쓰셔서 한국교회에 내고, 그리고 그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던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제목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이렇게 끊으라 하는 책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해도 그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오점들이 계속해서 남아있는데, 가령 사람들이 자꾸 술을 마시는 것, 그것은 자기적인 의지보다는 조상들로부터 그런 흐름들이 쭉 이어지는 것이고, 또 사람들이 오락을 즐기는 그 자체도 조상들이 오락을 즐겼다. 그리고 도박을 한다든지 도벽을 한다든지 음란한 모든 것들이 다 조상으로부터 흘러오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분은 대물림을 끊어야 된다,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상당히 일리는 있는 겁니다. 믿으면서도 그 치명적인 약점들이 사람마다 있고 좀처럼 끊기가 어려운 것이 있는데, 그것이 그 개인적인 것보다는 그 조상들에게 그런 피가 흘러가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고요. 알고 보니까 자신이 많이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고민을 가지면서 그것의 해결책을 또 제시를 합니다. 자기가 모이는 그 집회에 모여서 같이 기도회를 한다든지, 혹은 안수를 받는다든지, 또 모이지 못하면 기도문을 써가지고 그 기도문을 계속해서 외우면은 그것을 통해서 해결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영향력을 받았습니다. 근데 <laughs> 잘못돼 가는 것들은 말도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상당히 일리가 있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뭐 조상의 대물림, 뭐 영향은 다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만물보다 신입한 인간이에요. 근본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사죄의 은혜와 치명적인 오점들도 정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이 상당히 어렵게 잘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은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지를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으면서 신앙으로 나아갈 때 그런 것들이 하나둘 정리되면서 정리되는 자기 자신이 참 대견하고 참 보기에 아름답게 그렇게 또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설교의 제목이 마음의 쓴 뿌리를 제하라. 그런데 한번 설교 제목을 한번 같이 합시다. 시작. 마음의 쓴 뿌리를 제어하라. 그래요. 사람마다 마음에 치명적인 쓴 뿌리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제어하는 것, 그것이 참 믿음을 온전하게 걸어가는 그것입니다. 자, 14절 말씀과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그래서요, 이 말씀 가운데는 마음속에 있는 쓴 뿌리, 그것을 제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해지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다, 그런 말씀을 해요. 다시 다시 말씀드려서 사람마다 예수님 구주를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사람마다의 치명적인 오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제하며 나갈 때 영적으로 계속 발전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더욱이 제일 먼저의 문제가 뭔가 하면은 14절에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을 하라 하는 얘기지요. 그래요. 사람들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지만은 그렇게 화목하기라는 것이 원하지만 그렇게 쉽지 않은 부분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만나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긴장이 있고 시비거리가 공동체 안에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의지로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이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간관계 속에서 그 증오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그거 갖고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거 모르게 하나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이것들이 정리되는 것 참 얼마나 기쁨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내과 의사가 어느 날 젊은이를 진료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젊은이는 위장이 좋지 않아가지고 먹은 것이 자꾸 소화가 되지 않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워서 의사를 찾아왔습니다. 의사가 그에게 이제 약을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진료 방법을 제시하면서 했는데 위장병 상태가 썩 좋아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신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인데 그분은 이제 신앙적으로 상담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당신 어떤 그 원한적 관계에 누구를 증오하고 미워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주 솔직하게 얘기하기를 나는 그런 거 전혀 없다. 나는 지금 아무런 마음에 묶여지고 어려운 것도 인간관계에 없다. 그럴 수 있지요.
그래요. 그러면 혹여 어려서 마음에 큰 부담과 상처 내지는 원한 관계를 가졌던 적이 있느냐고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의사도 솔직히 얘기하는 거지요. 그래요? 어려서 그런 것들이 있어도 그렇게 되나요? 그래요. 근데 저는 사실은 아주 어려서 저희 집과 저희 이웃집이 살고 있었는데 이웃집은 상당히 돈이 많은 부자였고 우리는 그렇게 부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안과 우리 집안이 다툼이 생겼고, 그리고 그만 할아버지, 자기의 할아버지가 저쪽 사람에게 다툼, 시비가 커져가지고 싸움을 싸우다가 그만 매를 맞고 현장에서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것을 어린 나이에 내가 그걸 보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마음에 굉장히 울분으로 남았고, 내가 장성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그 원수를 갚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졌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요. 그것이 어린 나이에 가졌던 그 좋지 않은 그것이 지금도 있는데 그것이 해결되어야만 꼭 위장병뿐만 아니라 그 질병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사가 예수님을 그에게 소개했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용서하십시오 라고 해서 용서를 하고 났는데 기적처럼 위장병이 치료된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요. 뭐 꼭 위장병만 뭐 누구를 원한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이 질병의 많은 부분들이 속이 좋지 않은 것들, 이것들이 내면의 문제들이 쌓일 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폴 추리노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현대인의 피로와 휴식이라고 하는 좋은 책입니다. 그 책의 서문을 보면은 그분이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다 얘기하면서 현대 사람들이 스피드 시대에 살고 스트레스 시대에 산다. 이 세상 사람들의 특징이 늘 그 앞에 그 문자를 해가지고 연결을 잘해요. 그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굉장히 빨리 스피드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가 하면 현대를 살고 있는 사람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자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이 모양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것이 해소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어렵고 힘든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요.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하는 건 그건 좋은 겁니다. 좋은 음악을 듣는다든지, 혹은 좋은 영화를 본다든지, 뭐 스포츠를 한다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은 실제적으로 이 스트레스 해소에 상당히 유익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완벽하게 되어지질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확 임할 때 내가 가진 원한들, 스트레스가 이런 것들이 놀랍게 해결됩니다. 이 기독교 신앙의 신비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신앙에는 십자가는 정말로 신비신비죠.
예수님이 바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라는 것을 믿을 때, 아니 믿어질 때 내가 사죄의 은혜를 받습니다. 죄 용서를 받습니다. 그 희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참 감격적인 것이고, 그것이 일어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참 자유가 생깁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 32절에 그런 말씀을 했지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그래 우리가 예수를 확실하게 만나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확 경험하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사죄의 은혜와 더불어서 마음에 큰 자유가 일어납니다. 얼마나 복인지 말할 수 없어요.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이스라엘들이 애굽에서 나오죠. 나와가지고 제일 첫 번째 홍해를 건넙니다. 기적이죠. 홍해를 건넙니다. 그리고 나서 광야길을 쭉 지나가는데 광야 사막길입니다. 사막길을 쭉 사막길을 거는데 15장 말씀 보면은 물이 없어서 사흘 동안은 고난을 당합니다. 물 마시지 않고 사흘 동안을 지냈다. 야, 이게 말이 그렇지. 사막에서 3일 동안 물 먹지 않으면 이건 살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우리 이제 어디 가보니까는 물이, 사막에 물이 있는데 오아시스지, 오아시스. 와, 이게 웬일이에요? 그 물을 퍼마시기 시작을 하는데 그 물이 마라의 쓴물입니다. 아, 이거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다시 모세를 가서 막 원망을 하죠. 그게 하나님 앞에 모세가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더니 나무를 지져먹으면서 저 나무 가지를 잘라서 그 물에다 집어넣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니, 그래, 나무를 잘라서 물에 쓴 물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나 모세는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잘라가지고 던졌어요. 그랬더니 쓴 물이, 마라에서 쓴 물이 어떻게 됐다고요? 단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지. 신비도 그런 신비가 어디 있어요? 그건 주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 그 남은 꼭 십자가 같은 것이다. 그 경험을 하면 마음의 단물, 자유로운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요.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것들을 또 어려운 원한 관계를 해결하려고 나름대로 애를 쓰지요. 그러나 근본의 문제를 뿌리 해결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게 임할 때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자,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봐요. 14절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하는 것은 영적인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얘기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하지 못하면, 화목하지 못하면 영적 성장이 굉장히 더딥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지요. 화목해야 된다는 것. 근데 마음대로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이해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화목한 관계를 갖습니다. 그러면 그건 자기 자신이 수지 받는 거예요. 자신이 굉장히 수지 받습니다.
우리 동료들이 같이 얼마 전에 모여가지고 같이 대화하다가 우리 교단 안에 존경받는 목사님 한 분에 대해서 평가가 아니라 얘기를 했습니다. 쭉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면서 어떤 분이 얘기하기를 그 목사님 참 약은 분이다 그랬어요. 아니, 그렇게 존경받는 분을 아니 약다고 하니, 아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제가 그랬어요. 그건 너무 지나치네 단어가. 어떻게 약다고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그랬더니 다른 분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 말을 바꾸는데 그 목사님 참 지혜로워. 그 뭐 차이가 좀 애매해요. 약인 것과 지혜롭다고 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아주 탁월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어쨌든 사역하면서 자기가 손해되는 일을 절대 안 한답니다. 그게 바로 그 약인 거 아니에요. 뭐 돈을 이렇게 해서 계산해가지고 손해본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분은 소위 말해서 스트레스 받을 일들을 하나도 안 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을 일을. 그게 진짜 약인 거죠. 지혜로운 거죠. 뭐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겠어요. 지금 이제 그분이 연세가 많은데 지금 사역이 이어지고 있고요. 수만 모이는데 사역을 간다 하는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게 많겠어요. 그 사람들에 의해서 스트레스 받는 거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근데 그 양반이 지혜롭지요. 슬기로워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올바른 지혜를 가지고 그때 판단하면서 잘 일어나가는데, 그건 뭐 제가 그분에게 직접 들은 얘기니까는 사람들의 얼굴이 다 다르다. 세계가 그렇잖아요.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 사람들이 얼굴이 똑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집에 쌍둥이도 전혀 달라요, 얼굴이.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쌍둥이 얼굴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달라요. 자, 그런데 세계에 70억이 넘는 사람들이 얼굴이 다 달라요. 근데 사람들의 얼굴이 다르지 생각이 똑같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쌍둥이 생각은 전혀 달라요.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그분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얼굴이 다르듯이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다. 어떤 사건을 놓고 그 진행하는 과정 속에 다른 생각들이 수도 없다. 같은 생각이 나온다는 게 참 어렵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그거다. 사람의 생각이 다르지 자꾸만 틀렸어 해버리면은 자기 스트레스를 자기가 받아서 이건 온전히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 그 아무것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참 귀한 얘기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다르지 틀리진 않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사람의 생각이 다르지 틀리지 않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해가 생기고 수용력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거예요. 그럼 그렇지, 그거 참 그런 생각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 그러면서 그 생각에 대한 이해를 갖는다는 것, 이게 복입니다. 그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 고통스럽고 어려운 것이 인간관계 속에서 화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없이는 영적인 깊이를 더할 수 없습니다. 그래, 이것이 있어지면 영적으로 굉장히 성숙해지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아니, 성경 말씀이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4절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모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 다 마찬가지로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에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이 영적인 깊이를 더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만 더불어 화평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화목하려고 애를 써나가면 완벽하게 될 수 없어요. 없지만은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세계를 더 깊이 있게 체험하리라. 영적으로 더 풍요롭고 넉넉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화목하려고 애를 써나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가지고 영적인 깊이를 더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는 앞부분에 팔복을 말씀하십니다. 팔복은 사실은 팔복은 대신관계, 물론 인간관계를 다 없이 하는 건 아닙니다만 심령이 가난하게 사는 것, 온유하게 사는 것, 마음이 청결하게 사는 것, 다 사람이 하나님 향해서 그런 마음의 자체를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8가지를 딱 말씀하시면서 인간의 관계를 쭉 얘기해요. 그러면 인간관계를 얘기하면서 근본적으로 사랑 속에서 인간관계를 맺어라, 그런 얘기지요. 이 사랑을 피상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사랑을 말씀하시면서 원수를 사랑하고 또 박해하는 자를 기도하라. 그리고 오른뼘을 때리거든 왼뼘을 내어줘라. 속옷을 달라면 겉옷도 놓아줘라. 야, 그러면서 마태복음 5장의 결론은 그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온전하자.
하나님의 온전하신 우리도 온전하자.
하나님이 온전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무슨 수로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쫙 임하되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면 나도 모르는 온전한 일이 있게 되고 또 그런 과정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요. 사람 속에 있는 치명적인 오점, 아까 얘기한 가게에 그리는 대물림의 저주, 그런 차원보다도 실질적으로 사람 속에 모순이 많이 있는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성경이 그러니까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인데 그게 성경의 말씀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받은 사람이 더 깊은 영적인 세계를 나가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려고 내 입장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 그거 아니에요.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다 형제에게 원망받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에 두고 가서 화목하고 와서 제사를 드리라. 그렇지. 사람이 또 이거 제사를 가지고 가면은 마음 변해가지고 제사 안 드려요. 그 자꾸 사람의 심리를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놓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놓고 가서 빨리빨리 서둘러서 화해한 후에 그리고 예배를 드려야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 영적으로 깊은 세계를 갖기를 원하고 또 마땅히 그래야만 됩니다. 근데 사소한 것 같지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지 않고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또 쓴 뿌리는 이어지는데 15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 것이 있는데 이것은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설교 제목을 마음의 쓴뿌리를 제하라 그랬어요. 그럼 같이 한번 합시다. 시작. 마음의 쓴뿌리를 제하라. 그래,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 가운데 하나가 사랑하는 친구들과 화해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자기를 수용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 그게 쓴뿌리 중에 큰 쓴뿌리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지 못하는 것, 그만큼 고통스럽지 몰라요. 우리 교계에도 1970년대였지만은 로버트 슐러 목사라는 분이 가능성의 사고, 그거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할 수 있다고 하면 된다, 하면 된다 그러면서 그냥 굉장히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분이 그걸 굉장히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분이 쓴 책 가운데 참 소중한 책, 저도 참 아끼고 같은 책인데요. 자애의 비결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건 자기 사랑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자기 사랑. 그래서 가능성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자기 사랑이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지요. 이건 이기적인 얘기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표현은 그거예요. 이 세상에 자기라고 하는 존재는 유일무이한 존재다. 그래서 번역하면서 한문을 풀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문으로다가 옮겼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세상에 수많은 존재들이 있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유일무이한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는데 내가 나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쓴뿌리 가운데 가장 좋은 쓴뿌리가 남 사랑보다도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 그게 아주 치명적인 것이 됩니다. 내가 나를, 내 값어치를 인정하고 나를 소중하게 존재를 인정한다는 것, 이게 이기적인 것과 또 교만과는 또 다른 의미입니다. 아주 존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 그게 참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예화를 몇 번 들게 되는데요. 어느 분이 요즘은 가끔 그런 일이 있지요. 결혼 생활하고 자녀들을 낳았었는데 어느 날 자기가 낳은 3살짜리 아이를 아버지가 목졸라서 죽였어요. 정신적 찰량을 일으키면서 그 끔찍한 일을 저질렀죠. 그 정신이 온전해지니까 깜짝 놀란 거야. 자기 아들이 시체가 돼버린 거야. 이게 기겁한 일이지. 집안에서 난리가 막 난 거야. 뭐 난리가 났죠. 이루 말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 나중에 법정에 가게 되고 법정에 가서 감옥에 가는데 8년 동안 감옥 생활합니다. 그러면서 정신이 온전해지면서 자기가 자기를 뉘우치기 시작하는 거야. 아, 나는 내 아이를 죽였다. 난 아이를 죽였다. 아내가 찾아오면 남편, 당신 면회할 면목이었습니다. 가족이 찾아와도 똑같이 그런 길 지냈습니다. 8년 동안 고생고생을 하고 나와서요. 갈고 있으니까 집 안에 갔는데 아내가 자기를 맞이해 주는 거예요. 자기 자녀들이 자기를 맞이해 줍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집안에서 사는데도 그 고민이 계속해서 남은 거예요. 아, 나는 내 아이를, 3살짜리 아이를 목적에서 죽인 존재다. 그게 계속 남아서 술을 먹고 그리고 그걸 잊으려고 몸부림을 쳐나가는 거예요. 잊어지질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길을 지나가다 보니까 부흥회를 합니다. 부흥회하는데 들어가 보니까는 그 주제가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그 주제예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자기는 죄인인데 뒤집어 쓴 죄인인데 죄인을 부르러 왔더니 아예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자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주님 말씀하시면서 복음의 진수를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툭툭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바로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지고 그 신앙도 확실히 확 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을 딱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놀라운 거예요. 야, 그렇구나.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내가 죄인인 것은 사실이지만은 내가 죄 용서받고 내가 이렇게 존귀한 자기 자신이 자기의 존귀함을 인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생활이 완전히 바뀌어졌어요. 그리고 사업을 하니까 사업이 장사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는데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소중한 걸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가 사랑하는 것. 이건 다시 말해서 이기적인 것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내가 사랑한다는 것 얼마나 귀한 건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현대 좋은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참 힘들게 어렵게 고통스럽게 불행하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고 저 형제를 용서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품고 내가 수용하고 이해하는 것, 아니 내 자신을 내가 인정하고 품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없어요. <laughs> 제 동료들이 신학교 다니다가 벌써 40년 같이 참 이렇게 교제를 해요. 근데 좀 지나다가 썩 좋지 않은 관계를 맺었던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40년 동안 같이 지냈는데 내가 그 얘기했죠. 사는 날보다 지나온 날이 훨씬 적게 나왔는데 뭐 살면 얼마나 더 살겠어? 그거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마지막 어떻게 하겠어? 그게 하나 툭 던졌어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젠간 다 주 앞에 서게 되는데 그렇게 어색한 관계, 불편한 관계, 그런 것들을 가지고 주 앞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것입니까? 오늘 아침에 주어진 말씀은 그거예요. 마음속에 있는 쓴 뿌리를 치유하기 위해서 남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거 소중한 것이고 나의 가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소중한 것은 얼마나 소중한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못 쓰는 시인데 시를 한 편 지난 주간에 쓴 거를 주보에 올렸습니다.
저 보면 신앙 단상, 뭐 설교를 요약하기도 하고 다른 면들을 넣기도 하는데 이런 얘기예요. 신앙 단상. 인생의 겨울이 오면 봄을 기억하며 더 많이 심었어야 했다 한들 무슨 의미 있겠나. 여름을 회상하며 더 잘 가꿀 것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나. 가을을 추억하며 거둘 것이 없어 후회한들 무슨 뜻이 있겠나. 인생의 겨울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생각하며 오늘을 살리. 저는 사실 맨 마지막 부분에 나름대로의 의미를 담아가지고 기록을 한 거예요. 인생의 겨울이라는 것은 죽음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거지요. 그러나 목사이기 때문에 겨울 다음에 봄을 기대하는 것, 부활을 염두에 두면서 생각을 몰아보았어요. 인생의 겨울, 다시 올 봄, 그리고 부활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서는 날, 그렇죠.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과 동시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지 않습니까? 바로 이 그런 의미에서 너무나 귀한 얘기를 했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가 주 앞에 다 서게 됩니다. 그날을 생각하며 오늘을 살리. 사실은 오늘을 살리 하면서 몇 가지 붙였다가 빼보기도 하고 했어요. 오늘을 열심히 살리라. 오늘을 성실히 살리라. 오늘 부지런히 살리라. 오늘 적극적으로 살리라. 뭐 여러 가지를 바꿔보았어요. 근데 그거 하다가 아니다 생각을 해서 그냥 오늘을 살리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믿음 안에서 오늘을 화해하며 살고 나를 사랑하며 살고 주님을 사랑하며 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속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뿌리를 제해버리고 깨끗하게 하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참 큰 유익이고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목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뽑고서는 새롭게 주 안에서 기쁨을 가지고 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죠.